오늘 여러분들과 나누기 원하는 본문 말씀 마태복음 6장 7절에서 10절 말씀 준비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6장 7절에서 10절 화면 보시고 저와 함께 큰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아멘. 우리가 계속해서 이제 우리의 이 새로운 이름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우리의 유업이 그럼 무엇인가? 우리가 이 시간 유업의 교회로 이제 다시 서야 하는데 우리에게 주신 이 HIM, 또 최한 목사님, 홍정식 목사님, 이 네트워크 안에서 이 영적 아비들을 통하여 또 하나님의 예수님의 교회된 우리에게 주시는 유업이 무엇인가 하나하나 여러분들과 좀 나누어가며 이 금요 예배 시간을 금요 돌파 기도회를 여러분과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의 유업 두 번째, 하나님 나라적 차원의 기도, 하나님 나라적 차원의 기도, 이 하나님 나라적 차원의 기도의 유업을 온전히 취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본문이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치십니다. 또 다른 본문에서는 제자들이 먼저 요청을 하죠. 예수님, 침례 요한이 제자들이 기도를 배웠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기도를 가르쳐 주십시오. 우리에게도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기도를 배우기 원합니다 라고 말할 때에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기도가 바로 이 기도예요. 우리가 잘 아는 소위 말하는 주기도문. 근데 이 주기도문이라는 Lord's Prayer, 주님의 기도, 이거는 어떻게 보면 신학적으로 굉장히 잘못된 말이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왜냐하면 이건 주님이 하는 기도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기도가 아니에요. 왜요? 예수님은 죄의 용서를 구할 필요가 없으신 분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주님의 기도라기보다는 더 정확하게 말하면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치신 제자의 기도, 아니면 사도의 기도, 아니면 이제 우리에게는 교회의 기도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어떤 기도의 이 주문같이 달달달 외울 수 있는 기도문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십시오라는 제자들의 요청에 기도가 이것이다, 기도라는 것은 바로 이것이다 라는 기도의 모델, 기도의 표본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치신, 교회에게 가르치신 이 기도의 핵심은 무엇이냐? 바로 오늘 본문 9절 10절에서 나오는 것처럼 핵심은 무엇이냐? 하늘을 이 땅에 이루는 것입니다. 기도의 핵심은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 하늘에서와 같이 이 땅에서, 이것이 바로 기도의 핵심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도는 실은 예수님이 이 땅에 초림하심으로써 이미 완성됐고 이미 시작됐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영어 표현은 already but not yet 이라는 표현이 있잖아요. 이미 완성되었으나 또 완성되고 있다. 그게 바로 이 기도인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 그 자체로 이 땅에 임하시면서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왔죠. 이미 이곳 하나님의 나라가 있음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귀신을 내어 쫓고 주님의 성령의 능력이 드러나고 사람들이 치유받고 그곳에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나 우리가 또 알아요. 이 나라는 온전한 나라이지만 또한 이 땅에서 더욱더 완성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이 기도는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완전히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그때까지 멈추지 않는 기도라는 거예요. 하늘에서 이루신 것 같이 이 땅에서. 이게 바로 예수님께서 교회에게 가르치신 기도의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이 HIM 네트워크에서 말하고 있는, 또 이게 HIM 네트워크만 말하는 게 아니죠. 이게 실은 모든 기도의 표본인 거예요. 기도의 핵심인 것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유업으로 취해야 하는 하나님 나라적 차원, kingdom prayer, 이것의 첫 번째 특징은 뭐냐? 그래서 바로 필요에 기초된 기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필요에 기반된 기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오늘 본문 말씀에 우리가 이제 7절부터 우리가 이거를 읽었는데 8절에서 뭐라고 합니까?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의 너희 아버지께서 이미 아신다는 거예요. 너희들의 삶에 무엇이 필요한지, 너희들이 지금 뭐 때문에 기도의 자리로 나오고 싶어 하는지를 나오기 전부터 아버지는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뭐예요? 9절에서 그러므로 아버지가 너희들의 필요를 다 알고 있으니까 그러므로 이렇게 기도하라는 거예요. 결국 무엇입니까? 이 6장, 예수님께서 이 마태복음 6장에서 주기도문, 우리가 말하는 이 교회의 기도를 가르치시고 나서 6장 그 후반부에서는 또 뭐라 그래요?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있잖아요. 먹을 거, 마실 거, 입을 거 이거 갖고 기도하지 마라. 그러면서 뭐라 합니까? 하나님이 이거 다 알고 계시다. 그래서 뭐라고 막 들판의 꽃을 봐라 다 입히시지 않냐, 새들을 봐라 다 먹이시지 않냐, 그 새하고 꽃도 이렇게 돌보시는데 니들이 얼마나 귀한데 다 알고 계신다라고 한 다음에 뭐라고 합니까? 그러므로 너희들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라. 그게 바로 이 기도의 핵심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 하늘에서 이루신 그것이 이 땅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것을 먼저 구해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는 것이 이 기도의 핵심이라는 거예요. 결국 여기서 말하고 있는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라고 말하는 이 킹덤, 하나님 나라적 차원의 기도의 핵심은 무엇이냐? 필요에 기반된 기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필요 때문에 나오는 기도가 틀렸다, 잘못됐다, 이걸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지금 예수님이 교회가 배우기 원하는 기도의 가장 큰 핵심은 무엇이냐? 필요에 기반되어서 기도를 시작하지 말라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이 예수님이 가르치신 기도 뒤에 가면 뭐라고? 일용할 양식도 구하고 우리의 죄의 용서도 구하고, 그렇기 때문에 필요를 위해서 기도하는 기도가 잘못된 기도는 아닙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교회에게 너희들의 기도의 핵심, 너희들의 기도의 가장 우선순위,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라고 했죠. 너희들의 기도의 가장 핵심과 첫째 된 자리에는 뭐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이 땅에서 이루어 주소서라는 기도가 우리의 기도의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라고 해요? 이방인같이 기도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방인같이 중언부언 기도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이 분들은 이 중언부언하는 기도가 마치 그러니까 막 방언 막 나나나나 따따따따 하면서 방언 기도하면서 오래오래 기도하려고 하고 막 중언부언하듯이 기도하는 거 그거 잘못된 거다 라고 말하지만 그것은 굉장히 잘못된 해석이고 잘못된 적용입니다. 우리가 긴 시간, 오랜 시간 기도하는 이유와 목적은 지난주에 배웠어요. 뭡니까? 친밀함을 위한 기도인 거예요. 우리가 왜 기도를 오래 해야 하는가? 왜 우리가 기도의 분량과 기도의 시간을 하나님 앞에 오랫동안 가져나가는 훈련을 하기 원하는가? 그거는 막 우리의 필요를 나열하기 위해서 기도를 오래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의 교제, 주님과의 친밀함, 주님과의 하나됨을 위해서는 긴 시간을 투자해야 된다는 거예요. 관계는 단기간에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사람과 사람의 관계만 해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뭐 남자친구 여자친구만 해도 그렇고 절친만 해도 그렇고 더더욱이 나가 아내와 남편도 그렇습니다. 더 오랜 기간을 함께 보내고 사랑을 나누고 대화를 하고 교제를 하고 시간을 나눔으로써 그 사랑의 깊이, 그 친밀함의 깊이가 더 깊어지지요. 그래서 우리가 긴 시간의 훈련을 왜 해야 되는가? 기도를 많이 하는 훈련을 왜 해야 하는가? 왜 방언 기도를 우리는 많이 하면서 주님 앞으로 나아가기를 원하는가? 그것은 바로 지난주 우리가 배웠던 우리의 첫 번째 유업 뭡니까? 주님과의 친밀함을 위한 기도로 나아가야 된다는 것이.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는 기도를 하지 말아라 라는 것은 이 배경과 본문을 쭉 읽었을 때에 예수님이 뭘 말씀하시는 거냐? 막 필요를 나열하는 기도를 말하는 거예요. 주님 앞에 나아갈 때 나의 필요만 잔뜩 가지고 나의 먹는 문제, 나의 마시는 문제, 나의 입는 문제, 이 기도를 긴 시간 나열하고 계속 말하고 반복해서 말하고 또 말하고 하는 이 기도를 예수님 뭐라 그렇게 기도할 필요 없다. 중언부언하지 말아라. 그것도 그렇게 기도하지 마라고 꾸짖으시는 게 아니라 너희들이 해야 되는 기도는 그러한 기도가 아니야 라고 예수님 알려주시는 거예요. 이방인과 같이 너희들은 중언부언하지 않아도 돼. 왜요? 아버지가 다 알고 있거든.
너희의 아버지가 이미 그거 다 알고 있거든. 그러니까 너희들이 집중하고 우선순위를 놓고 먼저 기도해야 될 것은 이방인과 같이 너희들의 필요를 나열하는 기도가 아니라 마치 우상에게 가서 절하면서 비나이다 비나이다, 뭐 아들을 주십시오, 뭐 자녀를 주십시오, 돈을 주십시오, 차를 주십시오, 집을 주십시오, 이 기도가 아니라 너희들의 기도는 달라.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이 땅에서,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이 땅에서. 우리가 예수님이 가르치신 기도 여러분들과 강해 설교할 때 뭐라고 했습니까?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이 땅에서는요, 이 앞에 모든 기도를 덮은다 그랬어요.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뭐예요? 하늘에서 아버지가 예배받는 것 같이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은 것 같이 이 땅에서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고, 하늘에서 아버지의 뜻이 이룬 것 같이 이 땅에서 이루시고, 하늘에서 아버지의 나라 통치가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 이루소서라는 기도라고 했죠. 이 기도를 하라는 거예요. 바로 이것이 우리의 유업이고 우리 HIM 네트워크와 이 몸 안에서 말하고 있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이루는 기도, 킹덤 기도, 하늘을 이 땅에 이루는 기도라고 우리는 유업으로 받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오히려 막 나라를 위한 기도, 부흥을 위한 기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기도 막 하고 나서 그 기도만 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이러고 집에 가면 뭔가 찝찝해요. 아, 내가 이 문제가 있는데, 아, 우리 사업에 이 문제도 있는데, 나 이거 기도 안 했는데, 나 이거 안 올려드렸는데. 아직도 우리는 이 때를 아직 못 벗어나는 거예요. 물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 기도를 하는 게 틀린 기도는 아닙니다. 잘못된 기도도 아니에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신 기도, 우리에게 가르치신 기도의 핵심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하늘에서 이루어진 그 나라가 이 땅에서 나타나소서라는 기도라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의 목적은 기도가 수단이 되는 것이 아니라 지난주에 나눴던 것처럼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위함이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우리가 긴 시간 기도하고 기도의 훈련을 하고 하나님 앞에 임재 안에 오랫동안 머물고 주님과 친밀해지게 되면 그 친밀한 주님이 원하시는 것, 그 친밀한 주님이 이루시기 원하는 것, 그 나와 친밀하게 된 주님이 꿈꾸는 것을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이루는 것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그렇지 않습니까? 절친과의 관계에서도 그렇지 않습니까? 나의 친구가 원하는 것, 내 아내가 기뻐하는 것, 내 남편이 좋아하는 것, 내 자녀들이 하기 원하는 것, 이것들을 이루어주고 섬기고 함께하고 이것이 우리의 기쁨이 되죠. 기도도 똑같다라는 거예요. 왜 우리가 긴 시간 기도해야 되나? 아버지가 뭘 원하는지 알고 싶은 거예요. 아버지의 계획이 뭔지를 알고 싶은 거예요. 아버지는 뭘 사랑하시고 뭘 좋아하시고 뭘로 기뻐하시고 뭐 때문에 울고 계시고 뭐 때문에 웃고 계시고 어떤 일을 지금 하고 계시고 어떤 계획을 품고 계시고 어떤 꿈을 꾸고 계시는지를 알아야, 그래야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이 땅에서라는 기도의 목적을 이룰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 친밀함의 기도와 하나님 나라적 차원의 기도는 두 개의 다른 종류의 기도가 아닌 것입니다. 하나의 기도인 거예요. 하나님과 친밀해지면 친밀해질수록 하늘에서 이루신 아버지의 뜻을 이 땅에 이루시기 원하시는 아버지의 그 계획, 아버지의 뜻을 향한 동일한 열정과 비전을 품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처음 당신의 입에서 교회, 에클레시아라는 단어를 처음 선포하셨을 때에도 베드로의 그 신앙 고백 이후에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그러면서 처음 말씀하신 게 뭐예요? 에클레시아, 내가 정말 영원전부터 마음에 품고 있었던 교회라는 그 막 예수님의 불타오르고 주체하실 수 없는 그 단어를 내뱉으신 이후에 처음 약속하신, 교회에게 주신 첫 약속이 무엇이냐? 내가 열쇠를 줄게. 열쇠. 천국 열쇠를 줄게. 근데 그 천국 열쇠의 특징은 뭐예요? 너희들이 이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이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근데 이 본문 가지고 여러분들과 많이 말씀 나눴죠. 이 헬라어 원문 본문은 조금 틀린 해석이에요. 이 한글 성경도 그렇고 영어 성경도 그렇고 해석이 잘못됐어요. 문법적으로 봤을 때 뭡니까? 하늘에서 이미 매인 것을 너희들이 이 땅에서 매면 매일 것이요, 하늘에서 이미 풀려 있는 것들을, 현재 완료거든요. 이미 풀려 있는 것들을 너희들이 이 땅에서 풀려라 라고 선포하면 풀릴 것이다 라는 거예요. 결국 우리의 기도는 어디서 시작된다는 것입니까? 하늘에서 시작돼요. 하늘에서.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이 땅에서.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kingdom prayer, 하나님 나라적 차원의 기도는 우리의 필요에 기반된 기도가 아니라 하늘에서 이미 이루어진 것을 이 땅에 이루는 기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kingdom prayer, 하나님 나라적 차원의 기도에서 아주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바로 듣는 기도와 말씀 기도예요. 왜냐, 하늘에서 이미 이루어진 것을 이 땅에 이루는 것에 있어서 생각해 봤을 때 이 말씀에 기록된 모든 것들은 이미 하늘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포하신, 이미 하늘에서 선포하신, 말씀하신, 이미 이루셨고 이루시기를 계획하고 계시는 모든 것들이 이 말씀 가운데 기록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기도 또한 뭐였어요? 기록되어 있을 때, 기록되어 있을 때, 기록되어 있을 때. 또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도 아버지 당신께서 말씀하셨듯이, 당신께서 태초에 계획하셨듯이, 아버지께서 원하셨듯이 이렇게 기도하죠. 그러니까 뭡니까? 말씀에 능통한 자가 기도에 능통한 자가 된다라는 거예요. 하늘에서 이루신 일, 앞으로 이 땅에 이루시기 원하는 일을 이 말씀 가운데서 찾아내고, 이 말씀을 주님, 하늘에서 이미 당신이 선포하셨으니, 하늘에서 이미 계획하셨으니 이 말씀 그대로 나의 삶에, 나의 가정에, 나의 일터에, 우리의 도시에, 우리의 나라에, 이 교회에 이루소서라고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적 차원의 기도에서 결국 그래서 말씀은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거예요. 말씀 기도가 능통해야 돼요. 또한 바로 중요한 것은 듣는 기도입니다. 듣는 기도. 아까 뭐라고 했습니까? 기도는 하늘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우리의 필요를 오랜 시간 여러 번 반복해서 나열하는 것이 기도라면요, 듣는 기도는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나의 필요를 우리는 너무 잘 알아요. 돈 문제, 가족 문제, 건강 문제, 뭔 문제, 뭔 문제, 뭔 문제 나열하기 시작하면 심지어 열방과 나라를 위한 기도도 그냥 나라에 있는 필요를 보고 기도하고 열방에 있는 필요를 보고 기도한다라면요, 성령의 음성을 들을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 이미 기도할 게 너무 많아요. 한국 땅만 봐도 문제가 얼마나 많고 내 삶 하나만 들여다봐도 문제가 얼마나 많은데 기도거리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에게 먼저 구하라 하라고 하신 것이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바로 무엇이냐? 그래서 로마서에서 말하잖아요. 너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뭘 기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와야 되는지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는 존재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뭐라고 합니까? 성경에서 뭐라고 합니까? 너희는 그렇게 연약하다. 너희들은 그렇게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한다. 그래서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기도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간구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기도에 동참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마땅히 먼저 구해야 될 기도를 우리가 안 하고 있으니까 성령이 먼저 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이게 방언 기도의 위대함인 거예요. 우리가 방언 기도하는 거 여러분 시간 때우려고 방언 따따따따 오래 하려고 하지 마세요. 우리가 방언을 하면 목적은 뭐냐? 이미 성령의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간구하고 계시는, 이미 우리 안에서 완벽한 기도를 드리고 계시는 성령님의 기도에 정렬되고 싶은 거예요. 연합되고 싶은 거예요. 성령의 말과 언어가 하나가 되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서 계속해서 뭐라고 합니까? 성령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신다라고 로마서 8장에서 계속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그게 바로 예수님이 요구하신 기도 아닙니까? 하늘에서 이루어진 아버지의 뜻대로 이 땅에서 이루소서. 그러니까 우리의 기도는 말씀과 성령이 없이는 기도라는 걸 할 수가 없는 존재인 거예요. 말씀에서 이미 아버지의 뜻을 계시하셨고, 그러나 이 말씀이 우리 안에서 살아 숨쉬는 말씀이 되기 위해선 성령이 있어야 되고, 성령이 우리에게 이 말씀을 깨달아 알게 하셔야 되고, 또한 성령이 아버지의 뜻대로 우리를 기도하고 계시는 그 기도에 정렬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듣는 귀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듣는 기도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말씀을 보면서도 그냥 기록된 말씀을 그냥 줄줄줄줄줄 글씨 읽듯이 읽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성령의 음성에 귀 기울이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새벽 기도를 할 때에도 계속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왜? 여기에 하나님의 뜻이 계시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말씀을 통해 성령이 말씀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 이루는 기도는 말씀 기도와 듣는 기도가 반드시 우리에게 있어야 돼요. 이것을 유업으로 누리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하나님 나라적 차원의 기도를 위해 반드시 여러분들이 유업으로 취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 공동체의 기도입니다. 공동체의 기도. 이건 왜 그러느냐? 내가 만약 혼자 개인의 기도를 하는 것에만 국한되어 있다라면요, 아까 여기서 그랬죠. 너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한다 했기 때문에 우리는 어쩔 수 없이 내 필요에 집중하게 됩니다. 내가 기도를 아무리 나의 노력과 의지로 나는 나라적 차원의 기도를 할 거야, 열방의 기도를 할 거야, 선교의 기도를 할 거야, 막 국가 차원의 기도를 할 거야 라고 아무리 애쓰고 노력하고 의지를 들여도 나 혼자 기도의 자리를 지켜가다 보면 나의 필요와 나의 당장의 문제 앞에 집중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교회 안에서 공동체로서 기도할 때만큼은 각자 개인 개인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기도보다는 공동체적인 기도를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남을 위한 기도를 하게 되고 다른 성도를 위한 기도를 하게 되고 이 교회적 차원의 교회의 비전을 놓고 기도하게 되고, 그래서 오늘 우리의 기도도 뭐였어요? 계속해서 교회를 위한 기도였잖아요. 그리고 교회 안에서 품은 비전, 교회 안에서 외치고 있는 국가적인 부르심, 이것들을 놓고 기도하면서 여러분들의 기도의 폭을 넓힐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적 차원으로 조금 더 나를 넓힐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골방의 기도가 너무나 중요하지만 또한 동시에 골방 안에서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쌓았던 기도자들이 함께 모여서 이곳에서 공동체적으로 기도하는 기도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예요. 교회가 시작된 곳도 공동체의 기도의 자리에서 교회가 시작됩니다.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도들이 함께 모여 예배하고 기도하는 그 자리에서 에클레시아, 아까 예수님이 말했던 천국 열쇠를 받은, 하늘에서 매인 걸 이 땅에서 매고 하늘에서 풀린 걸 이 땅에서 푸는 그 기도의 능력을 가진 공동체가 어디서 탄생되느냐? 바로 공동체가 함께 기도하고 예배하는 자리에서 탄생됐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열쇠를, 예수님이 말씀하신 기도의 핵심의 열쇠를 돌리기 위해서는 나 개인의 삶의 기도의 삶을 이어가는 것은 당연하고 또한 동시에 공동체적인 몸의 기도의 자리에 반드시 함께 붙어 있으시길, 그 유업을 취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킹덤, 하나님 나라적 차원의 기도는 우리의 필요에 기반된 기도가 아니라 하늘을 이 땅에 이루는 기도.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말씀과 성령의 음성에 듣는 기도를 하는 기도. 그리고 세 번째는 공동체와 함께하는 기도의 자리로 나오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왜 우리의 유업이냐? 물론 이 기도는요, 방금 우리가 말씀 안에서 여러분들과 나눈 거기 때문에 모든 교회의 유업입니다. 모든 교회에게 주어진 기도예요. 그러나 우리가 이것을 이 시즌 하비스트 락이라는 이름을 받으면서 왜 우리의 구체적인 유업으로 취하는 것이냐? 바로 HIM이라는 네트워크 안에서 이러한 역사가 있기 때문입니다.
HIM이라는 네트워크가 시작되고 얼마 안 있어 94년에 이제 하비스트락이 개척되고 96년에 HIM 네트워크가 처음 시작되게 됩니다. 미국에서 12교회였나요? 12교회가 처음 연합돼서 이제 HIM이라는 사도적 네트워크가 시작돼요. 그 96년이니까 한 4년 있다가 2000년도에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루앵글 목사님과 채한 목사님이 더콜 운동이라는 이 기도 성회를 시작하세요. 2000년에 첫 더콜 집회가 어디서 열리느냐? 워싱턴 DC 몰에서 시작해요. 워싱턴 DC 몰이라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쇼핑몰이 실제적으로 있기도 합니다. 근데 그 몰 광장이 있어요. 어마어마하게 넓은 풀밭입니다. 거기에 2000년도에 더콜 기도 성회에 몇 명이 모였는지 아십니까? 40만 명이 모였어요. 40만 명. 4만 명이 아니라 40만 명. 40만 명이 그곳에서 12시간 동안 금식하면서 거기서 올려드렸던 기도가 바로 무엇이냐? 개인의 필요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거기서 기도했던 것은 미국의 다시 한 번의 부흥, 그 다음 미국 땅에서 낙태가 끊어지는 것, 이 생명을 경시하는 문화가 끊어지는 것, 그리고 세대와 세대, 부모 세대와 자녀 세대가 연합하는 것, 이것을 위해서 12시간 동안 젊은이들이 그 태양볕 아래서 금식하면서 물만 마시면서 기도하는, 그래서 그 2000년도에 시작한 더콜 운동이 수년 동안 전 세계 가운데에 이러한 기도, 하나님 나라적 차원의 기도, 그 국가의 부흥, 그 도시의 부흥, 이 낙태 폐지, 그 다음에 이 하나님 나라적 기준과 가치들이 그 도시와 그 나라에 세워지는 것, 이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수천 수백만 명의 사람들을 세우는 그러한 유업이 바로 HIM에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최근에 우리가 함께 기뻐하고 주님께 감사드렸죠. 그래서 2000년도에 시작된 그 기도가 20여 년을 기도하고 나서 미국 땅에서 실제적으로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Roe v. Wade라고 하는 낙태법이라고 하는 이 법안이 실제적으로 뒤집히는 그 역사를 우리는 보았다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어진 유업인 것입니다. HIM에게 루앵글 목사님과 최한 목사님께서 시작하신 이 유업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에클레시아라는 이름을, 그 단어를 처음 선포하시면서 에클레시아라는 집단이, 그러한 이 기관이 그때 로마 시대에 있었던 기관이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우리는 이걸 교회라고 말하지만, 종교 이 그룹으로 말하지만 그때 당시 에클레시아는 실제적인 정치 집단이었습니다. 바로 이들의 역할은 뭐였어요? 로마 제국이 어느 나라를 가서 속국화하고 그 땅을 정복하면 군대가 빠지고 그곳에 문화를 세우기 위해 누가 들어가느냐? 바로 이제 사도라고 말하는 apostle이라는 자들이 들어간 다음에 에클레시아라는 기관을 세워요. 그 에클레시아의 목적은 무엇이냐? 바로 왕이, 황제가, 로마의 황제가 로마에 있다가 그 속국 삼은 새로운 땅으로 왔을 때 이 땅이 로마같이 느껴지도록 만드는 일을 사도들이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사도들과 함께 그 법을 집행하고 법을 만들고 하는 그 기관이 무엇이냐? 에클레시아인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뭐예요? 예수님께서 너희들이 나의 에클레시아다. 나의 에클레시아의 목적은 하늘의 문화, 하늘의 법, 하늘의 뜻을 우리 하나님이 이 땅을 하나님의 나라와 같이 느낄 수 있도록 그것을 이루어가는 것, 그것이 에클레시아의 목적이다. 그게 너희들의 기도의 힘이고 능력이다 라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HIM이라는 이 몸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이 유업, 수많은 젊은이들과 수많은 교회들이 연합하여서 나라의 부흥과 그 나라 안에서 하나님의 가치와 뜻이 세워지는 일 가운데 동참하는 그 유업을 우리 하베스트락 코리아의 유업으로, 하베스트락 처치의 유업으로 온전히 받아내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조금 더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